샬롬 여러분, 평안을 빕니다. 어, 우리 피, 피신 피신에서 지금 이쪽으로 옮겨져 있어요. 제가 비가 너무 쏟아져서 이 아이들 여기 지금 다 옮겨져 있는데 어찌 해야 되나요? 사실 제가 다육 야생화는 그래도 많이 친밀한데 이 아이들 세덤, 바위솔, 다육이 이 아이들은 제가 사실 별로 아는 게 없거든요. <laughs> 비 올, 비에 에, 녹을까봐 이게 옮겨 심어서 거기까지는 했는데, 아, 지난주에 비가 너무 쏟아지니까 제가 서울에서 알잖아요. 딸네 집에 가서 식모살이 하면서도 마음은 여기 와 있는 거예요. 얘네들한테. 그래서 짝꿍태 여보 여보 얘네들 힘들지만 좀 옮겨주세요. 한 번에 다 가게 생겼어요. 그래서 저는 잘 모르니까 이제 어, 고온 다습에 약하다는 그, 그 정도만 알죠 해서 다음 주에 그 이어지는 비만 피하려고 해요. 비 피하고 그 다음에 어, 삼복 더위까지 여기서 있어야 되나, 아니면 큰 비만 지나서 내놔야 되나. 지금 제가 이 아이들 때문에 올해 처음이거든요. 고민이 말이 아닙니다. 살면서 살면서 각자 애견의 비중을 두는 사람, 뭐 거기에 못지않게 저희는 또 이 식물에 많은 비중을 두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뭐 사이사이 이러고 있어요. 계속 여기다 두어도 안 될 것 같고 이제 더 배워야 되겠죠. 선배님, 고수님들의 조언을 받겠습니다. 저 여기서 일단 여기가 천막 아닌데 이렇게 피신만 해놓고 있어요.
아유, 얘네들을 살리려니까 뭐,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 나는 풀은 정말 바로바로 뽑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조금만 자리 잡으면 어, 뽑기가 어려워지고, 아우, 요렇게 예쁜데 지금 옮겨 심어서 너무 예뻐요. 후, 작품이잖아요. 아유, 연아 진짜 예쁘다. 그런데 아, 이 아이들을 지금 이 여름을 어떻게 지내야 이 엄마가, 얘네들 엄마가 잘하는 건지 몹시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여러분 도와주세요. 댓글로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. 바로바로 뽑아줘야 돼요. 얘네들이 힘을 받고 있으면 나중에 뽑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